물이 여기까지 들어. 지금 물이 들면요. 그러니까 지금 물이 빠지는 거 많이 빠져. 봐, 야, 이게 안 와? 비가 안 와, 이게 지금? 너 이게 비가 안 와?
야, 이 정도는 충분히 커버해야지.
낚시해야 돼. 낚시해야 딱 좋은 날씨야.
너 어제 고기 못 잡잖아. 고기도 못 잡는다니 무슨.
아니야.
야, 요즘 나는 한치가 요즘 한참 나올 줄 알았더니만
아니야.
아직 안 잡힌대?
아니, 아니야. 더 날씨가 따뜻해갖고.
한치가 시장에 갔더니 키로에 4만 원 달라더라.
예.
물이 많이 올랐어?
내가 딱,
훅 가겠는데?
야, 이거 안 좋은데 그거 넘어질라.
괜찮아요. 뭐 훅 한번 넘어질 수도 있고 그래. 여기 물 들어가도 되겠네. 들어가. 야, 여기도 물고기 있어. <laughs> 여기서 조그만 애들 있어요. 여기 못 나가는 애들 있잖아요. 저 물 들어왔을 때 못 나가는 애들 있네. 조용할 수 있겠어? 조나스.
물이 빠져. 너무 많이 빠져. 물 그냥 커.
여기 진짜 굴이 완전히 다 됐구나. 여기 물이 엄청 많이 차거든요.
어?
물 차가.
여기가 한 물 차 있을 때는 여기가 다 물이거든요. 그 동굴이. 지난번 여기 찍어놓은 거 있어요. 물이 이까지 차가지고 파도가 막 저쪽으로 다 치거든요.
야, 우리 저 물 들어오면 다쳐서 못 나오는 거 아니야?
저쪽으로 나가면 되나?
아, 저쪽으로 서로 연결돼 있어?
그리고 여기 민물 나와. 이쪽도 한번 들어가 보자. 원래 이렇게 돌아가면 되는데 <laughs> 여기 동굴이니까. 어우, 미끄러. 자, 멋지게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.
가셔, 가셔.
밑에는 다 들어가고.
네. 이쪽에 나중에 파도가 여기까지 막 차요. 여기까지.
오, 차고.
아니에요. 이 정도면 뭐.
물 너무 많이 빠져. 저 앞에 남자 3명인가 4명 물놀이 하고 있어.
네.
땀 너무
물놀이 아니잖아요. 아, 물놀이 하고 있어 벌써?
물이 물이 여기까지 나와요. 호수에 물이
여기 자리 좋다. 야, 계속 여기서 놀아야 되겠다.
이게 제주네. 이게 제주.
<laughs> 아이고, 갔다 오시나.
자, 맛있게.
갔다 오시나 고생하셨습니다. 산 다니고 그러면 땀을 많이 흘리면 땀이 달짝지근하잖아. 이제 맹이잖아요. 지금은 다 짜. 아,
땀을 원래 짜, 바보야.
아니야. 땀 완전히 빼버리면 그렇게 안 짜.
어디서 이상한 일화를 들고 왔는데?
진짜야. 산을 그렇게 다녀봐라.
뻥치시지 마.
그러면 저기 뭐야, 육수 다 빼버리면 땀 안 짜. 소금기가 없어져.
겁나게 큽니다.
힘들어 나오네. 자, 안쪽으로 갔는데 파도에 씨.
아, 너 이거 너 뉴스 나온다 진짜.
<laughs> 그래서 이게 다 젖은 거.
맞네, 조심.
그래서 엄마 좀 가면 되겠는데, 여기서? 오, 파도 좋아. 맥주 맛보면서 오면 될 것 같아요.
아, 여기 거골도 이만한 게 있어가지고.
뭐?
힘들다.
잡아와야지. <laughs>
파도야 치지 마라. 네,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. 벌써 한 10마리 돼, 10마리 돼. <laughs> 2인분 해가지고 딱 냉장 끓여놓으면. 하나 냉장? 근데 확실히 지금 거의 막 들어오나 봐요. 어? 거의 들어오나 봐요. 한 50마리가 막 붙어 있어.
다리 상처 났어. 다리 반대쪽.
그렇네. 못 봤어.
잠깐 씨발.
야, 핸드폰 다 젖었어.